역세권을 집 앞에, 여의도를 눈앞에. 스페셜 투모로우, 더 특별한 내일을 산다. 여의대방 더마크원. 프리미엄 빠른 쾌속교통을 착. 서남부권 도시개발의 대표이자 프리미엄으로 검증된 신길 뉴타운 맨 앞에 위치한 여의대방 더 마크원은 신림선 서울지방병무청역 초역세권으로 여의도까지 두 정거장, 약 오 분이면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산 디지털 단지와 시청까지 약 십 분대로 통하는 일 호선 대방역과 강남 권역까지 이십 분대로 연결되는 칠 호선 보라매역까지 가까운 트리플 역세권으로 앞으로의 프리미엄까지 기대되는 최적의 교통 환경을 자랑합니다. 편리한 생활에 명품 교육을 착! 여의대방 더 마크원은 쇼핑뿐만 아니라 문화의 hot place로 각광받는 더현대 서울부터 타임스퀘어, 신세계백화점 등의 대형 상업시설은 물론 샛강생태공원, 보라매공원 등의 힐링 인프라까지 인접해 있는 완벽한 라이프 밸런스를 선사합니다. 그리고 초품아 교육환경으로 학부모를 위한 프리미엄도 완벽합니다. 약 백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한 영신초부터 신길중, 장훈고까지 가깝게 있음은 물론 약 일 킬로미터 안에 열네 개의 초중고가 있는 우수한 교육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차원이 다른 혁신 설계를 착! 신길 뉴타운 포함 최고 높이인 사십이 층 초고층으로 완성되는 여의대방 더 마크원은 탁 트인 도심의 풍경을 내려다보는 탁월한 전망과 앞으로의 전망까지 막힘없는 특권을 선사합니다. 또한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를 실현한 천이백육십 세대 랜드마크 스케일로 자부심까지 한층 더 높였습니다. 단지 안에는 입주민들의 문화생활과 여가시간을 위한 대규모 커뮤니티 광장과 물놀이장, 아이의 하루와 부모의 마음까지 케어하는 단지 내 어린이집과 키즈카페, 어린이 놀이터 등 입주민 친화형 커뮤니티까지 마련합니다. 거기에 원스톱 라이프를 선사하는 트렌디한 스트리트형 상업시설까지 계획하여 사는 것만으로도 프리미엄이 되는 최고의 주거 환경을 완성합니다. 게다가 선호도 높은 오십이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다양한 평면에 생활 동선을 배려한 디귿자형 주방과 넉넉한 드레스룸, 포베이 등 프리미엄 높은 다양한 혁신까지 실현했습니다. 역세권 프리미엄, 대단지 중소형, 급이 다른 초고층, 역대급으로 여의도를 산다. 스페셜 투모로우, 여의대방 더 마크원으로 더 특별한 내일을 기대하십시오.